안녕하세요. 난몰하고 있대 난몰입니다. 아, 너무 신나. 드디어 드디어 스위치 동물의 숲 에디션을 구매를 했습니다. 와, 너무너무 기분 좋다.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요? 항상 첫 번째 시도는 실패하는 법이죠. 밑에를 여는 거였어. 그런 거였어. 이렇게 짜르륵 하고 열어줍니다. 아, 너무 영롱하다. 와, 짝짝짝짝짝짝. 드디어 모던 라이즈를 할 수 있어. 감격하기 전에, 아, 감격한 다음에 기념사진 한번 찍어야죠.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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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근데 진짜 색깔 너무 예쁜 거 아닌가? 어쩜 이렇게 색깔이 예쁘지? 아, 정말 행복하다. <laughs> 그럼 한번 꺼내볼게요. 조이콘이 달려있지 않은 모니터는 굉장히 그 옛날 피디에프 같이 생겼네요. 그 다음에 너무너무 영롱한 조이콘. 내가 이 색깔을 포기할 수 없어서 일반 스위치를 살 수가 없었어. 그 다음에 안에는 기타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. 으, 책상 너무 좁다. 이거는 케이블. 그 다음에 얘는 충전기. 그 다음에 이 친구는, 예, 몰라요. <laughs> Skip skip skip. 네, 제가 열심히 읽고 있네요. 그 다음에는 그 조이콘에 끼는 거. 저 때는 저게 뭔지 몰랐어요. 사실 한 번도 안 써봤어, 아직까지도. 그 다음엔 또 조이콘에 연결하는 조이콘 그립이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거. 저것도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. 사실 구매한 지는 지금 좀 오래됐거든요. 영상을 늦게 올린 거지. 그 다음에는 아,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모동숲 독. 저 땐 할 때 저거 연결해가지고 티비 모드로 해서 정말 잘 썼습니다. 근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? 진짜 독 때문이라도 모동숲 에디션 사야 돼. 너무 귀여워. 너굴맨들. 자, 그러면 모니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뜯을 것도 없지만 반짝반짝. 산 곳에서 필름을 먼저 붙여줬어요. 너무 좋아. 전 사실 필름 정말 못 붙이거든요. 다행이었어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양발이랑 어, 이거 조이콘에 끼는 것도, 아, 양발은 사은품이고 저거 조이콘 그립은 제가 샀습니다. 저 때 날라고 샀어요. 저 때는 산다고 했더니 저걸 추천해 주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귀여운 민트색 조이콘 합체. 제가 스위치 실물을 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끼는지 몰랐어요. 그래서 이리 대보고 저리 대보고 했죠.
와, 근데 아무리 처음 봤어도 그렇지 어떻게 저걸 몰랐지? <laughs> 어이없네. 답답한 영상입니다. 지송. 그래도 하나 끼면 그 다음 거는 금방 끼겠죠, 그죠? 예, 이제 파악했나 봅니다. <laughs> 안 껴져, 어떡해. 껴진 건가 이제? 됐겠지? 안 됐나봐. <laughs> 똥손 어떡해. 어, 이제 됐나? 아, 사실 좌우가 안 맞은 게 아닐까? 왜 안 되는 거지? 당황하면서 그냥 다음 거를 하는 듯 했는데 계속 설명서가 없는, 설명서가 아닌 종이를 계속 들여다보고 있었죠. 사실 설명서는 그 박스에 큐알코드가 있는데 그걸 찍어서 보는 거였어요. 자, 다음 조이콘. 조이콘 얼마나 말랑말랑한지 한번 만져보고 있어요. 스위치 라이트랑은 또 질감이 다르더라고요. 아, 질감? 아니, 아니, 이거 움직일 때 그 느낌이, 만졌을 때 느낌? 움직였을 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라이트가 좀 더 말랑말랑해. 일반 스위치는 좀 더 쫀득한 버튼들이 쫀득한 느낌이에요. 자, 양말도 한번 껴봤습니다. 사은품으로 하얀색 양말을 줬으면 정말 더 잘 어울렸을 텐데 아쉽네요. 근데 하얀색 샀으면 좀 더 빨리 까매졌을 수도 있고. 벌써 조이콘이 더러워졌습니다. 으, 밝은 색은 예쁜데 잘 더러워져. 제 가방에 몇 번 넣었더니 까매지더라고요. 저는 케이스를 안 끼고 있거든요. 역시 좌우가 바뀌었었나봐요. 이번엔 한 번에 잘 끼네요. 드디어 스위치 합체! 너무 행복해. 무언가를 골똘히 찾고 있어요. 무엇을 찾고 있는 것인가? 제가 봤을 때는 전원 버튼이 뭔지 몰라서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말했듯이 스위치가 처음이어가지고 전원 버튼이 뭔지 몰랐어요. 저는 저 홈키 누르면 될 줄 알았는데 안 켜지더라고요. 그래서 두둥 촬영을 하고 있는 제 핸드폰을 검색을 못해서 아이패드로 검색을 해봅니다. 어, 근데 사진을 먼저 찍네? 아, 물론 사진 중요하죠. 그죠? 남는 건 사진뿐이야. 음. 자, 그러면 닌텐도 스위치를 어떻게 키는지 자, 검색을 해봅시다. 정말 상상도 못했겠지, 이런 걸 검색하는 사람이 있을 거란 걸. 하지만 여기 있습니다. 설명서가 너무 고팠어요. 뭐 다행히도 예, 스위치 켜는 법을 검색해서 알아냈죠. 알아냈으니까 이제 켰겠죠?
원래는 뭐 그냥 대충 이렇게 돌려보면 뭐가 전원 버튼인지 아는데 닌텐도는 감이 안 오더라고요. 어쨌든 드디어 닌텐도를 켭니다. 감격의 시간! 닌텐도가 드디어 켜졌어! 예쁜 로고가 보이고 나는 신났고. 크, 스위치 로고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딱 그 스위치의 그 정체성이 확 드러나는 그런 로고와 애니메이션이야. 그 다음에 뭔가 막 설정해주고, 뭐 사실 뭐 이 영상은 이제 이게 답니다. 끝이에요, 끝. 뭔가를 보여주는데 예, 사실 안 보여요. 화면이 하얘서 날아가서 역시 열심히 색감을 조정해서 저게 뭔지 보려고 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아마 지금 사용자 설정하는 것 같고. 그럼 오늘 여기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어, 이거 언제 다 치워. 하지만 이번은 좋았다구. 그러면 정말 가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 봐요. 안녕.